남은 인생에서 존경을 얻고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지혜로운 노인이 되려면 당신이 알아야 할 필수적인 진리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든다는 것이 단지 한계만을 가져온다고 생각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그것이 진정한 지혜와 힘의 보물창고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지혜를 제대로 활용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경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온 세월을 매력적이고 저항할 수 없는 무언가로 변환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7가지 강력한 교훈은 당신이 관계와 사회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대우받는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특정 행동과 태도가 당신의 영혼과 정신을 젊어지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반면 다른 행동은 가까운 사람들까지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모르게 자신의 이미지를 망치고 있을지도 모르고 반대로 당신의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자질을 소홀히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진정한 지혜가 드러납니다. 자존감과 겸손, 성숙함과 활력 사이의 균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당신은 작은 태도, 조정만으로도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다가올 지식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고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준비하세요. 존경과 감탄을 얻는 지혜로운 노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커뮤니케이션의 기술을 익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어떻게 전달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듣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주의, 의도의 교환입니다. 진정한 관심을 보이며 듣는 법을 배우면 세대를 초월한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은 남성이 듣는 법을 알 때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이는 감성 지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부인할 수 없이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자신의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능력은 강력합니다. 당신이 살아온 지혜는 단순히 설교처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마치 대서사를 이야기하듯 나누어야 합니다. 중요한 사례들, 극복의 순간들, 그리고 실수에서 배운 교훈들을 공유하세요. 사람들은 인간적인 이야기와 연결되며 자신의 여정을 매력적으로 전할 수 있는 능력이 당신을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핵심은 균형에 있습니다. 당신은 나누지만 승인을 구하려 하거나 남을 감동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은 섬세함을 포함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 말할지, 더 중요한 것은 언제 침묵할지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잘 다루고 말을 신중하게 선택하며 대답하기 전에 인내심을 보이는 사람은 힘을 전달합니다. 이는 단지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존경의 표시입니다. 존경은 어떤 세대든지 다리를 놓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의 존경을 얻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정복하면 당신은 단지 끌어당기는 것만 아니라 영원히 기억에 남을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노인이 이해해야 할 두 번째 사항은 호기심을 계속 유지하는 힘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안주하게 된다고 생각하지만 매력적이고 존경받는 비결은 계속해서 배우고자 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기술에서부터 문화나 아이디어에 이르기까지 당신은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활력을 보여줍니다. 이 호기심은 전염성이 있으며 경험을 쌓았다고 해도 여전히 많은 것을 탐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은 나이가 많은 남성이 마음을 열고 활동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인식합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 경직된 사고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기 때문입니다. 나이는 더 깊고 흥미로운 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최근에 읽은 책이나 흥미로운 다큐멘터리 또는 최근에 배운 것을 공유하는 것만 상상해 보세요. 그 열정은 매력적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여전히 진화하고 있고 더 큰 것을 찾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신의 지혜가 정적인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임을 나타냅니다. 또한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더 나은 경청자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심으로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며 그로 인해 훨씬 더 강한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배려를 반영합니다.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마음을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한 방법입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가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기회로 활용하여 자신을 재발견하는 방법입니다. 이 태도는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당신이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삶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호기심 많은 노인은 빛나는 존재이며 사람들의 감탄을 불러일으키고 항상 함께하는 사람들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지혜로운 노인이 길러야 할 덕목은 감정적 자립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승인, 동료 또는 심지어 결정을 내리는데 지나치게 의존하는 함정에 빠집니다. 이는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매력적인 자신감을 지닌 사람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자립적인 것은 냉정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자기 안에서 힘과 평화를 찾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감정적으로 균형 잡힌 사람들은 즉시 인식할 수 있는 평온함을 발산합니다. 그들은 주목이나 인정을 구하지 않으며 스스로를 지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안정성은 신뢰와 안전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이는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이 자신의 행복과 웰빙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노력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보여줄 때 당신은 매혹적인 존재가 됩니다. 마치 세상에 나는 완전하지만 함께 걸어가고 싶은 사람과 내 여정을 나누고 싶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감정적 자립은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열쇠입니다. 타인에게 감정적으로 의존하지 않을 때 당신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지원하는 데 진정으로 헌신할 수 있으며 이는 더 깊고 진실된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여성들은 이 차이를 즉시 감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과 자신과 함께 있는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의 차이를 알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으로 자립적인 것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지혜롭게 살고 어떤 나이대에도 존경을 끌어내는 기초입니다. 네 번째로 지혜로운 노인이 이해해야 할 것은 신비로운 아우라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거의 즉시 공유되고 노출되는 세상에서 자신을 조금씩 숨기는 능력은 저항하기 어려운 매력을 생성합니다. 이는 자신을 숨기라는 의미가 아니라 시간을 두고 서서히 자신을 드러내며 사람들이 당신의 개성을 천천히 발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은 모든 것을 한 번에 드러내지 않고 비밀스럽게 경험과 이야기를 가진 남성에게 자연스럽게 끌립니다.
신비로운 요소는 호기심을 일으키고 독점적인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매번 설명할 필요 없고 자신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을 드러내지 않으면 그것은 침묵 속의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당신 주위의 사람들은 당신에게 즉시 드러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 종류의 매력은 자신이 보여주는 것과 자신만의 비밀로 간직하는 것을 잘 균형 잡을 수 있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또한 신비로운 아우라는 자기 통제와 성숙함을 반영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나 증명하려는 욕망에 의해 움직이지 않고 자신의 진정성에 의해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존경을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 내면을 탐구하고 자신만의 삶의 이야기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사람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공유할 때마다 그 세부 사항은 더 가치 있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깊이를 가지고 나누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능력은 특히 관계에서 미묘한 도전도 일으킵니다. 예측 가능한 사람은 어떤 상호작용도 지루하게 만들 수 있지만 자신이 주는 것을 적절히 조절할 때 관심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태도와 대화에서 놀라움을 유지하는 남성들을 존경합니다. 이는 그들을 사로잡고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만듭니다. 신비롭다는 것은 단지 전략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을 유지하고 가치를 지속적으로 인정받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지혜로운 노인이 이해해야 할 것은 몸짓 언어의 강력한 변형력입니다. 어떤 말을 하기 전에 당신의 몸은 이미 당신이 누구인지 말하고 있으며 이는 당신 주위의 사람들을 끌어들이거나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는 자세, 확신 있는 제스처, 그리고 강한 시선은 힘과 균형을 전달합니다. 이는 나이를 초월한 특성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특별히 남성이 어떻게 몸을 사용하여 공격적이지 않게 권위를 표현하고 무관심하지 않게 침착함을 드러내는지 즉시 알아봅니다. 당신이 걷고 앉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확고하게 걷고 똑바로 앉은 노인은 단순히 신체적인 활력을 넘어 정신적인 활력도 보여줍니다. 각 동작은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으며 나 자신과 편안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종류의 몸짓 언어는 자연스럽게 안정감을 주고 주위 사람들의 존경과 관심을 끌어냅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과장된 동작이나 너무 긴장된 제스처는 잘못된 인상을 줄 수 있으며 미세하지만 의도적인 제스처는 자신의 존재감을 잘 통제하는 사람을 보여줍니다. 시선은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드럽지만 단호한 시선은 즉각적인 연결을 만듭니다. 이는 당신이 현재 순간에 있으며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성들은 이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때때로 시선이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주의와 존경을 전달하며 동시에 약간의 신비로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침해적이거나 거리를 두는 느낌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비결은 자신에게 완전히 편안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들도 당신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노인의 지혜로운 여섯 번째 능력은 관대함과 확고한 한계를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기술입니다. 감정적이고 물질적인 면에서 관대함을 보이는 것은 존경받을 만한 미덕이며 사람들을 당신의 삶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러나 많은 나이든 남성들이 기쁘게 하거나 존중받고 싶다는 욕망에 의해 조종당하거나 이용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관대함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자신의 품이나 이익을 해치지 않도록 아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들과 단지 승인을 구하는 사람들을 구별짓는 능력입니다. 진정한 관대함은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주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귀중한 조언일 수도 있고 나누고 싶은 경험일 수도 있으며 진심 어린 시간과 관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호 호혜가 없는 경우를 인식할 수 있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여성들은 필요할 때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아는 남자를 항상 기쁘게 하려는 사람보다 훨씬 더 존경합니다. 이 태도는 자신감을 나타내며 당신이 어떻게 대우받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세웁니다. 명확한 한계를 설정하는 것은 차갑거나 멀리 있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누가 당신의 노력에 가치가 있는지, 누가 당신의 선의만을 이용하려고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한계를 설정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더 존경합니다. 여성들은 누가 관대하고 누가 자신을 확립할 줄 아는 사람인지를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한계를 설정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당신과 관계를 맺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만들어냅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신체적인 친밀감, 특히 가장 관대하고 헌신적인 형태의 친밀감이 감정적인 연결의 강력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파트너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노력하는 남성들, 특히 구강성교를 포함하는 사람들은 종종 더 자신감 있고 주의 깊으며 서로의 필요에 깊게 연결되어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호 기쁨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금기를 깨며 관계에 대한 진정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친밀감에서의 이런 관대함은 당신이 사람으로서 누구인지를 반영합니다. 남성이 파트너의 웰빙을 우선시하려 할 때 이는 더 강한 감정적인 유대를 형성합니다. 여성들은 자신만의 기쁨만을 추구하는 사람과 경험을 함께 나누기를 중시하는 사람의 차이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의 세심한 배려는 단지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신뢰와 상호 헌신의 환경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성교는 주의와 존중으로 행해질 때 취약성을 드러내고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는 제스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장벽을 허물고 당신이 파트너를 몸과 본질 모두에서 소중히 여긴다는 생각을 강화시킵니다. 이러한 태도는 감정적인 성숙도를 나타내며 친밀감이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진정한 이해를 보여줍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은 이것을 상호작용과 동료애의 가치를 이해하는 남성의 신호로 인식합니다. 결국 관대함이 넘치는 연인은 단순한 기술이나 신체적인 행동을 넘어 당신이 옆에 있는 사람의 만족과 행복에 깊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접근을 채택한 남성들은 그들이 하는 일뿐만 아니라 각 순간에 투자하는 관심과 헌신으로 기억됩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기억을 만들고 신체적인 것을 넘어서는 관계의 유대를 강화합니다. 젊은 여성들의 마음을 얻고 존경과 사랑을 받는 지혜로운 노인이 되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 균형, 자아 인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7가지 교훈은 당신이 세상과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더 완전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혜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려는 의도에서 옵니다.
만약 이 교훈들이 마음에 들었다면, 모든 삶의 단계에서 돋보이고 존경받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에 구독하세요. 영상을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우리가 변화를 가져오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